에프 십육 브이는 동북아의 평화를 흔든다. 중국이 대만의 에프 십육 브이 업그레이드를 두고 대놓고 비난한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십육의 무장 성능 시험 영상이 미국 공군 홈페이지에서 공개돼 중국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십육 브이 업그레이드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삼십팔 선을 넘어올 정도로 강력한데 미국은 침묵하고 러시아는 눈물 흘리고 있고 중국은 이길 수 없다고 외치고 있는 건가? 케이에프 십육은 젠 십일 에이 비와 마찬가지로 생산 라인에서 자체 제작한 라이선스 제품인 셈인데 무려 칠십팔 퍼센트의 부품이 한국에서 자체 제조된 것에서 에프 십육 케이가 아닌 케이에프 십육이라고 부르는 이유이다. 오늘날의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도 에프 십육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미래의 케이에프엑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리 공군은 우리나라의 전투기 산업의 기반이 되는 에프 십육을 국내 라이센스 생산으로 백사십 대를 도입하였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일곱 대를 잃기는 했지만 여전히 높은 신뢰성을 보여주는 전투기인데요. 그런 점에서 세계적으로 많이 수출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외계인이 침공하면 인류의 주력 전투기는 에프 십육이 될 것이라는 농담이 돌 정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공군은 백삼십삼 대의 케이에프 십육을 케이에프 십육 브이로 업그레이드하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완전히 개발 완료될 때까지 그 공백을 메울 계획입니다. 케이에프 십육 브이로의 업그레이드 내용을 보면 완전히 다른 전투기로 봐도 무방할 만큼 대대적인 업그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성능 개량은 바로 레이더입니다. 기존의 케이에프 십육에 탑재되었던 삼 세대 전투기용 에이피지 육십팔 레이더를 에이피지 팔십삼, 일명 세이버 레이더로 교체하였는데요. 에이피지 팔십삼 에이사 레이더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에 에이피지 팔십일 에이사 레이더를 축소한 버전으로 기존의 레이더에 비해 최대 탐지거리는 두 배 늘어났고 완벽하진 않지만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도 꽤 먼 거리에서 탐지가 가능하며 유로파이터급 전투기를 최대 이백 킬로미터 밖에서 탐지를 할 수 있습니다. 최대 동시 추적 가능 표적수가 열 개에서 스무 개로 늘어났고 이 중에서 여섯 개의 표적을 동시 타격할 수 있는데요. 이는 중국의 젠 이십 스텔스 전투기에 탑재되는 케이엘제이 파이브 레이더와 비교했을 때 케이엘제이 파이브는 레이더 반사 면적이 일 제곱미터 수준의 에프 십육을 탐지하려면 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접근해야 하는데 이는 탐지 능력에서 약 두 배의 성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차이를 보이는 것은 레이더 송수신 모듈의 소재에서 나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케이에프 십육 브이의 에이피지 팔십삼 에이사 레이더에는 기존 갈륨 비소보다 더 진보된 소재인 질화갈륨으로 만든 송수신 모듈이 들어갑니다. 질화갈륨 소재는 갈륨 비소보다 처리 속도가 빠르고 내열성이 강해 더욱 고출력의 전파 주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능력만 따라준다면 장거리에서 스텔스기도 어렵지 않게 잡아낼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을 제공합니다. 반면에 중국의 케이엘제이 파이브는 앞서 설명한 구형 소재인 갈륨 비소를 이용해 제작되는데요.
거기에 소프트웨어도 최적화가 완벽히 되지 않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는 요즘 전투기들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비브이알, 즉 시계외 전투에서도 케이에프 십육 브이가 젠 이십보다 전혀 뒤떨어지지 않으며 한편으로 무장과 전투 임무 시스템에서는 우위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찰 측면에서도 에이피지 팔십삼 에이사 레이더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전방의 지상 지형을 쓰리디로 정교하게 매핑할 수 있으며 이렇게 쌓인 데이터를 가지고 정확하게 적의 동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에이피지 팔십삼 에이사 레이더의 다른 장점은 기존의 구조를 유지한 채 마치 컴퓨터의 램을 교체하듯 가져다 끼우면 돼 설치가 아주 쉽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자전 방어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에서 보내는 방해 전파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심지어 적의 사격 통제 레이더 신호를 감지해 자동으로 회피 전술을 펼치는데요. 예를 들어 케이에프 십육 브이 전투기의 전자전 시스템에 적외선 열추적 미사일이 감지되면 flare를 터뜨리고 레이더 seeker 방식 미사일 신호가 감지되면 chaff를 터뜨려 자동적으로 미사일을 다른 곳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수동 방식에서 벗어나 전투에서 조종사를 더 편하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생존 능력을 보장합니다. 또한 케이에프 십육 브이에는 최신 모듈형 임무 컴퓨터가 탑재되는데요. 이 모듈형 임무 컴퓨터가 또 굉장한 물건입니다. 기존의 임무 컴퓨터는 새로운 무장을 도입해 장착하려면 전체 시스템을 바꿔야 하는 어려움이 있어 전력화하는 데 오래 걸리지만 최신 모듈형 임무 컴퓨터는 새로운 무장을 도입할 때 슬롯만 바꿔 끼우면 되기에 빠른 전력화가 가능합니다. 이 덕분에 케이에프 십육 브이는 상대적으로 빈약한 무장 능력을 빠르게 더 키울 수 있었는데요. 최근 에드워드 미 공군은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나라 케이에프 십육 브이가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스마트 폭탄 투하 실험을 하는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스마트 폭탄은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에서만 장착돼 운용되었던 것이 이번 미국에 파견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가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투하 실험을 한 것을 보면 향후 성능 개량을 통해 운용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케이에프 십육에서 투하 실험 중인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는 산악지형이 많은 우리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무장입니다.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는 지피에스 유도폭탄으로 최대 사거리가 백십 킬로미터나 되어 산악 후방에 있는 장사정포 갱도를 원거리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동시에 다중표적 공격이 가능하고 두께 약 일 미터의 콘크리트도 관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갱도 전술을 잘 쓰는 북한군의 아주 특효약인데요. 전쟁 발생 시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십육 브이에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를 장착하고 북한 해안 장사장포와 핵미사일 기지 등 북한 군사시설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또한 공대공 작전에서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는데요.
Helmet Mounted Cueing System을 적용하여 조종사의 시야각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이 Helmet Mounted Cueing System의 가장 큰 장점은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조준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나라 케이에프 십육 브이에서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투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데요. 사이드와인더 유도미사일의 장점은 전투기 기수 방향으로만 나가는 일반 미사일과 달리 어디로 쏘든 조준한 표적을 향해 따라가는 것에 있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이 사이드와인더는 Helmet Mounted Cueing System이 적용된 에프 십오 케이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케이에프 십육에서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dogfight에서 케이에프 십육 브이가 적을 후미 쪽에 두어도 Helmet Mounted Cueing System으로 조준한 뒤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하푼 블록 투 공대함 유도탄과 한 번에 전차 최대 사십 대를 공격할 수 있는 씨비유 백오 바람수정 확산탄을 탑재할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전천후 괴물 전투기가 탄생한 것입니다. 또한 새로이 탑재된 스나이퍼 포드는 주야간 정밀 공격 능력을 보장해주며 최대 조준 발사 거리 확장 등 원거리 전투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한편 이런 괴물 같은 스펙을 만들기 위한 케이에프 십육의 업그레이드 과정은 쉽지 않았는데요. 이천십구 년 북한은 에프 십육의 범용성에 겁을 먹어 에프 십육 브이 보유 자체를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당시 대만이 에프 십육 브이를 보유한다는 것이 공식화되자 북한은 중국에게 잘 보일 겸해서 대만을 노골적으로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또한 우리나라가 보유 중인 케이에프 십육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막기 위해 압박을 넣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대만의 에프 십육 브이가 중국에게는 껄끄러운 존재가 될 거라고 분석했기 때문인데요. 거기에 우리나라 김태호 교수가 에프 십육 브이는 중국의 대부분 전투기와 싸워 이길 수 있다고 말하자 북한 외무성 대변인은 첨단 살인 장비를 지속적으로 반입하는 남조선 당국을 규탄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북한의 민감한 반응에도 우리나라는 조용히 업그레이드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이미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케이에프 십육의 업그레이드가 삐걱거린다는 소문이 퍼졌었고 일각에서는 조용히 흐지부지 됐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십육보다 우리나라의 KF-21 보라매가 더 큰 이슈로 자리 잡자 주변국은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십육을 신경 쓰지 않았는데요. 북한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신경을 끄기 시작했습니다. 반면에 케이에프 십육은 조용히 진화 중이었습니다. 이미 개발이 완료된 시점에서 미국에서 무장 성능 평가를 하는 모습을 공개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우리 공군이 비밀리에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여 이미 케이에프 십육 브이 한 개 대대를 이룰 정도의 진행률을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완전 뒤통수 맞은 것 같은 기분일 것인데요.
우리 공군은 일부러 보여주지 않게 북한이 해킹과 정찰할 수 없는 미국 내부에서 성능 평가를 진행했었습니다. 북한은 자신들이 보유한 미그기로도 할만하다고 떠들고 다녔는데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십육이 갑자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탈바꿈하여 게임 체인저로 나와 당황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케이에프 십육 브이로의 업그레이드가 오늘 내일 했던 노후화된 케이에프 십육을 이천오십 년까지 유통기한을 연장시켜 성공적인 업그레이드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십육 브이가 KF-21 보라매의 공백을 메워주며 개발 이후에는 효과적인 작전으로 대한민국의 영공을 수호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